일 번 일단 진수 조건부터 챙깁시다. x는 영보다 커야 되고 첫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부등식을 푸는데 어떻게 됩니까? 얘가 어 밑도 영과 일 사이고 얘는 로그도 아니네요. 그쵸? 그럼 일단은 로그로 바꿔줘야겠다. 얘를 로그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이가 되는 거고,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의 사, 이 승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. 얘가 누구야? 이거지. 그래서 얘들만 진수만 떼오는데 진수가 어떻게 됩니까? 영과 일 사이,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해서 떼와야겠지. 그래서 사분의 일, x, 이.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거는 이 번이네요. 그쵸? 일 번과 이 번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거. 어, 사분의 일과 이 사이고, 두 번째. 얘도 일단 진수 조건. 진수 조건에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야 돼서 x가 오보다 커야 돼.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커야 돼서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애는 일 번. 얘네요. 일 번에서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애는 x가 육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고, 두 번째 이제 부등식에서 떼와야 되는데 여기가 뭡니까? 위에 로그 로그 밑이 같은 거 더하기니까 얘를 좀 풀어줍시다. 로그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오, x 마이너스 육, 그치? 로그 이분의 일에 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와 얘 이렇게 이제 부등호 방향 떼오는데 부등호를 진수를 가져오는데 얘가 밑에 영향을 받아서 영과 일 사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음, 삼십 넘어오면 이십팔 이렇게 되죠. 계산하면 그러면 x 마이너스 사, x 마이너스 칠 되고 x는 어디와 어디 사이? 네, 사와 칠 사이가 되군요. 됐습니까? 자, 얘 다 정리하니까 이 번 조건은 x 어디 어디 사이? 예, 사와 칠 사이. 그럼 동시에 만족해주는 거는 x는 육보다 커야 되고 사와 칠 사이니까 x는 누구와 누구 사이? 육과 칠 사이가 되겠습니다. 삼 번. 자, 얘가 영 점 오가 이분의 일이죠. 밑이 이분의 일. 요. 자, 일단 진수, 진수 조건부터 x는 삼보다 커야 되고 x는 오보다 커야 되는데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거는 x가 오보다 크다.
됐죠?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여기 올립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로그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삼은 로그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오의 제곱. 자, 진수 떼올게요. 어떻게 떼어야 됩니까? 부등호 방향이 그렇죠. 반대로 떼어야 됩니다. 왜? 왜? 밑이 어떻게 한다고요? 밑이 영과 일 사이므로 감소 그래프잖아요. 그래서 할게요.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먼저 풀게요. 이쪽으로 가져와서 아니요, 그냥 할게요. 자, 그냥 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넘어가면 얘가 넘어갈게요. 그쵸? 그러면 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팔, 음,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. 엑스 마이너스 사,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x는 어디와 어디 사이? 사와 칠 사이. 두 번째 조건은 이렇게 됩니다. 그쵸? 근데 뭐 잘못했나? 답이 좀, 아, 얘 잘못했네요. 얘가 부등식 잘 나셨죠? 그쵸? 얘가 이쪽으로, 얘가 이쪽으로 넘어갔잖아요. 그럼 부등식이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. 그러면 x는 사보다 x는 칠보다 큰 거보다 더 크고 작은 거보다 더 작고 큰 거보다 더 크거나 고가 하면 안 되죠. 거납니다. 그쵸? 이거, 이건 인수분해 방정식 이 차 방정식 푼 거니까 이 차 부등식 푼 거니까 오알입니다. 오알. 어, 큰 거보다 더 크거나 작은 거보다 더 작아야 돼. 그러면 여기하고 일 번 조건 어, 요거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첫 번째 뭐요? 첫 번째라 하긴 그렇고요. 첫 번째 조건에서 x가 오보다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커야 된다 했어요. 그 중에 x가 사보다는 더 작아야 된대. 요거 하나 요렇게 가져왔을 때 이거 만족하는 거 없죠? 그럼 얘는 버려야 되죠. 그쵸? 만족하는 거 없습니다. 두 번째, 자, x가 오보다는 커야 되고 x가 칠보다는 커야 됩니다. 그럼 동시에 만족해 주는 거는 x가 칠보다 커야 된다. 그래서 삼 번의 답은 x는 칠보다 커야 된다. 이거, 얘가 정답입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.
진수 조건 한번 볼까요? 진수 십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커야 된대요. 그럼 x는 십일보다는 작아야 되고, 그리고 x가 영보다 커야 된대요. 그럼 요 진수 조건에서 x의 범위는 영과 십일 사이다. 이렇게 넣는 거죠. 다음 거. 잘못 푼 거 없죠? 두 번째, 이제 부등식 뗄게요. 요 밑이 안 보이면 상용 로그 밑이 십이지, 그치? 어, 그래서 로그 정리를 해주면 십 엑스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x, x가 로그 십이 되는 거지. 그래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 떼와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넘어와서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다 곱해줄게요. 부등호 방향 바뀌고, 그럼 x는 마이너스 십, x 마이너스 일, 영. 그러면 뭐가 되는 거지? 큰 거보다 더 크고, 큰 게 누구야? 십. x가 십보다는 더 크거나 x가 일보다는 더, 아니, 영보다는 일이네. 왜 갑자기 영이 나왔지? 일보다는 더 작아야 돼요. 그쵸? 그래서 요 조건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. 일 번, 이 번 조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경우의 수를 나눠봅시다. 일단은 일 번 영과 십일 사이여야 되고, 근데 첫 번째 x는 십보다는 뭐예요? 영과 십일 사이여야 되고 x가 십보다는 커야 된대요. 이거네요. 오케이. 첫 번째 경우. 두 번째 경우는 또 뭐죠? 영과 십일 사이예요. 십일. 근데 x가 일보다는, 일보다는 작아야 된대요. 어, 답이 두 개네요. 첫 번째 뭐? x가 어, 십과 십일 사이거나 또 x는 영과 일 사이거나, 이렇게 답이 두 개여야 됩니다. 답 두 개. 자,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. 왜 지우개 내려왔는지 모르겠네. 음, 일단 밑이 달라요. 그쵸? 밑이 다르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일단 얘를 제곱시켜주면 좋겠죠? 이쪽, 어, 왼쪽에 있는, 어, 좌편에 있는 것을 제곱을 시켜줍니다. 그러면 로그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로그 사분의 일 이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. 따라서 첫 번째 진수 조건 x 마이너스 일, 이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. 그러면 x는 일보다 커야 되고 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x는 뭐 마이너스 삼보다는 커야 됩니다. 그럼 동시에 만족해 주는 거는 x가 일보다 크다는 얘기죠. 자, 뭐 진수 조건에서 나올 수 있는 게 뭐다? x가 일보다 커야 된다. 이제 요 식에서 넣을 수 있는 조건으로 x 마이너스 진수들끼리 떼와야 되죠. 그쵸? 이렇게 부등호 방향 바꿔서 떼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건너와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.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x가 벌어졌네요. x가 오, x 마이너스 일인데 큰 거보다 더 크거나 작은 거보다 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도 첫 번째 조건 x가 일보다는 뭐 해야 된대요? 커야 된다는데 첫 번째 x가 뭐 하다? 오보다는 작아야 된다. 아, 이거 만족할 수 있네요. x는 어디와 어디 사이? 일과 오 사이 하나. 자, 다시 돌아가서 x가 일보다는 커야 되는데 x 마이너스 일보다는 어떻게 한다고 얘가? 어, 작아야 된대. 이렇게. 그러면 공통으로 만족하는 거 없죠. 답은 x는 일과 오 사이겠네요. 다음 거 옆에 가겠습니다. 육 번. 음, 밑을 한번 살펴보니까 밑이 어떻게 됩니까? 이, 사, 사 이렇게 되네. 그치? 그래서 맨 왼쪽에 있는 걸 제곱, 제곱 이렇게 시켜줍니다. 맨 왼쪽에 있는 걸 제곱, 제곱 시켜주면 이 육 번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로그 제곱했으니까 사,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로그 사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요. 그쵸? 그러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진수를 일단은 진수 조건에 의해서 맨 처음에 문제 가서 진수 조건 볼게요. 영보다 커야 되고, 음, 영보다 커야 되고, 뭐 진수 조건이 세 개나 있나요? 그치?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x가 마이너스 일, 이 엑스 일이니까 x가 뭐 이분의 일, 엑스 일. 어쨌든 세 개밖에 없지만, 세 개나 있지만 어쨌든 만족해 주는 건 얘 하나네. x가 일보다 커야 된다는 게 공통입니다. 그치? 자, 진수 조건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뭐하다? x가 일보다는 커야 된다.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죠? 이제 진수 떼와야죠. 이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뭐시기 하다고요? 이렇게 된다고요. 그치? 부등호 방향 그대로 따, 떼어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거 넘겨서 플러스를 시킬 걸 그랬다. 그치? 그 다음 요렇게 맨 처음에 맨 처음에 문제 가보세요. 얘를 넘겨서 플러스 로그 사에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나았을 건데. 자, 얘를 일단 곱해줍시다. 얘가 지금 음수인지 양수인지 x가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x가 일보다 그래, 그랬으니까 얘는 일단은 양수입니다. 그쵸? 그래서 양수다, 어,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곱해줄 수 있어요. 양쪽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. 맨 처음에 넘겨서 했으면 바로 곱하기가 됐을 건데. 그래도 뭐 이렇게 됐죠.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다 건너올게요. 얘가 건너갈까요? 부등호 방향만 조심합시다. 이거 자리가 없어요. 자, 얘가 이쪽으로 올게요. 이렇게 갑니다. 얘가 이쪽으로 건너가게 합니다. 그러면 이엑스 제곱에서 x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x제곱, 그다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엑스에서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 넘어가서 없네요. 이렇게 되는 거, 아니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죠. 이쪽으로 넘어갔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그치? x <coughs> 기침을 안 하다가 꼭 녹음만 하면 기침을 한다니까. 참. <coughs> x는 어디 어디 사이요? 일과 오 사이요. 자, 두 번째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첫 번째랑 같이 어울리게 공통으로 만족해주는 애가 누굽니까? 음, x는 일과 오 사이 똑같네요. 그쵸? 얘가 정답이겠습니다.